<laughs> 엎어져. 와. 토리 지금 준비하는 거 보고 토리 동절하고 있어. 혼자 있을 수 있지. 야, 개삐졌냐? 니는 못 가. 미안해. 토리, 빨리 들어가. 아이고 불쌍해. 아이고 불쌍해. 빨리 가. 빨리 들어가. 그렇지. 아이고 불쌍해. 아, 벌레가 몇 마리 붙은 건지. 우리?
응, 응.
너구리 식당? 아.
언제 먹으면 안 되겠냐?
집에 가. 야,
연비도
먹어. 맛있었으면 따봉해줘. 안녕. 벚꽃잎이 엄청 예쁘게 떨어져.
우리 일로 질러 갈 거야.
국물.
노란가?
노란 거?
깜장가?
맛이 많이 달라요?
아니, 거의 비슷한데 약간 노랑이 조금 단맛이 나면서 고소하고요.
음,
검정은 약간 좀 걸쭉하니 깊은 맛이 있어요.
음.
그럼 노랑으로 해볼까?
그래.
노랑으로 0.9 적어줘.
0.5.
아, 근데 병만 주셔도 돼요.
뜨거운 날 뜨거워서.
우리 아이스박스 가지고 왔거든요.
아, 가져오셨어요?
응. <laughs> 철저하게 준비를. 네.
마셔보자.
그래.
저기 벤치 가서 먹는 거야?
응.
근데 벚꽃이 아직도 안 졌다. 우와, 예쁘다. <laughs>
얼른 열어봐.
우와.
고소한 냄새나? 음.
검은 콩으로 할 걸 그랬나?
왜?
아니, 단맛은 거의 안 나고 짭조름해.
어.
엄청 걸쭉하지?
음. 흔들어 마셔야 되는 거 아니야?
흔들었는데? 안 흔들렸으면 위에가 맑았겠지.
그런가?
맛은 있다.
맛은 있는데
응.
원지 방송인 다 됐네.
응. 원지는 원래 콩물 좋아한대.
아이, 그래도 그 정도 급 아닌데.
근데 우리가 설탕을 안 타서 그럴 수도 있어.
왜?
아니, 원래 콩국수도 설탕 타먹기도 하잖아. 그래서 그 중국 갔을 때 중국에도 설탕 타고 엄청 맛있더라.
그래. 사왔을 때 거기에 설탕 넣어서 먹었지.
그래.
맞네.
근데 진짜 여유롭다.
나 이거 여유롭지 않아. 떨어뜨릴까 무서워.
가지고 와봐. 잘 나오는데. 날씨 엄청 좋아.
그니. 봄바람이 날린다.
와, 씨. 에.
안녕?
지금 우리가 가려는 데가 어디지?
모르는데?
<laughs> 그냥 정처 없이 걷는 연인의 슈퍼. 이거는 본 것 같아. 아, 저 여기 있구만.
여기 귀엽다.
너무 예쁘다 진짜.
<laughs> 뚱냥인데, 뚱냥이.
오. 이의 세계. 아니, 나 나경이랑 이런 거 사왔잖아, 경주에서.
그러니까.
그 다 녹슨 거 그거 한 개 8,000원이었거든?
8,000원?
그 두 개 16,000원 주고 사온 건데 이거 지금 3,000원, 2,500원 이라는 게 난 지금 너무 킹받네. 심지어 질도 좋아 보여, 이거는. 오빠 너무 쓰고. 하이워크. 헤헤헤. 일로 들어가는 거야.
제주.
유후. 저 밑에 봐. 와.
너무 그렇게 놔두면 당연히 안 보이지.
무겁다. 와, 진짜 예쁜데 여기? 무슨 주차장이 이렇게 예뻐? 자, 이걸로 먼저. 인지 이걸 보고 왔다고.
못 보고 있겠습니다.
<laughs> 시원하다. 아, 지리는데? 와. 아, 생각보다 너무 좋은데? 나 저기만 앉아 있었으면 조금 서운할 뻔했는데.
와,
맞지? 오빠.
이거지 이거.
아니, 얘 때문에 이렇게 찍을 수가 없어.
안돼 머리.
와, 너무 좋은데?
어떻습니까?
최고야.
오, 오, 아.
허. 예헤. 짝짝짝짝. <laughs> 집에 가자. 따탔다. 성경 준치했지. 가보자. 응. 우와. 예쁜데?
왜 덜덜 떨고 계세요?
갑자기 춥다.
아이씨. 째보 선창에 쉼.
째보선 창에 심으면 안 돼?
째보 선창에 심으면 안 돼?
아이씨, 킹받네. <laughs> 오빠니. 그냥 모텔 예약했는데 모텔 엄청 그냥 깔끔하니 괜찮은데?
여기 숙소를 전남 관광 플랫폼이라는 어플 이용해가지고 5만 원대 숙소를 예약하면 3만 원 할인 쿠폰을 줘서 여기 27,000원에 예약했거든요. 그리고 오늘 묵을 숙소도 그 10만 원대여가지고 토탈 5만 원 할인 받아서 어제 오늘 숙소는 총 8만 원을 할인 받을 수 있었어요. 뒤에 아이스박스. 오늘도 콩물 살 거예요. 검정 콩물. 오늘은 본점 가서 사야지.
잠시 후 목적.
아, 냄새 좋은데.
선지. 맛있겠다. 맛있어?
아이,
우와.
일단
아, 잠깐 찍고 끝낼 거예요. 수란에 비비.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네.
눌러봐. 또또또또또또. 오빠한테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오.
잘한대.
오빠 팬티 보여.
서늘한데?
어.
전쟁 준비.
머리 조심해.
중간에?
천천히 왼쪽으로 두 바퀴 돌려주시면 되세요.
응. 간다?
응. 원래?
나왔다. 과연 뭘까? 바로 있나?
인형 그립톡.
그럼.
우와. 이거보다 이게 더 귀엽지 않아?
그래? 이걸로 하자.
망쳐. 가보자. 어.
오, 약간 일반적인 거랑 다르다.
맛은 괜찮았거든.
카페가 아니고 소품샵 카페인가 가보자. 따따따따. 예쁘다. 나왔어? 5등.
5등.
<laughs> 숫자.
과연 수현이 운은 한번, 어이구.
4등이다. 4등 맞지?
오,
4등 펜 중에서 하나 가져가.
<laughs> 그래도 수첩하고 펜하고 한 개씩.
딱이네.
있었는데 계속 왔다 갔다. 와, 완전 화려 그 잡채. 가오나시 저금통. 아니, CLB 베이커리.
여기가 좀 더 요즘 느낌.
치즈타. 오, 피하고 있어. 김대중 기념관 왔는데 뭐 우린 아무 정치색이 없음. 아, 진짜 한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지치지?
비 와서 그래, 비 와서.
비 와서 그런 거 맞아?
그럴걸?
어, 저기 있어.
음.
<laughs> 바로 오네. 선택 완료. 아, 이거 너무 웃긴다. 카카오톡.
아니, 비 너무 많이 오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그냥 숙소에 일찍 들어왔어요. 이 아이스박스에 짜라란. 전부 다 빵임. CLB 새우 머시기 바게트. CLB 이것도 CLB 이것도 CLB. CLB 맞지? 얘가 코롬방. 얘는 또 CLB. CLB 코롬방 코롬방 맞지? 짜라란. 먹어보자. 손으로 먹어야겠다.
그러니까.
Oh my god.
음, 음.
맛있는데? 청포도 진짜 아삭하다.
그러니까.
코롬방 연유. 와, 씨, 이거 진짜 와. 뭔가 마늘 꿀인내라 그래야 되나? 엄청난다.
맛있겠다, 이것도. 맛있다? 밑에 잡으면 뜨겁디.
알았어. 마셔봐.
뭐고, 곰탕 국물? 아우, 엄청 많은데?
아니, 근데 이거 살이 두 개 맞아?
여기잖아.
아, 그래?
근데 목포에 오면 항상 여기 길 걷던데?
오호. 아, 그랬구만. 지금 치마를 못 입어, 치마를. 어? 강풍이 불어가지고. 이 바지 지금 3일 내내 입어가지고 냄새나 죽겠네.
아, 목포다. 아, 놀러 왔겠네.
드디어 샀다. 검은 콩. 먹어보자.
훨씬 고소해, 내가 생각에.
쑥꿀레.
많이 먹을 생각이 없는데 왜 자꾸 많이 줘요?
아이, 두 개짜리다, 두 개짜리. 아이, 아무튼 먹어보자. 표정 봐.
아, 너무 많은데.
찍먹파야, 부먹파야.
난 둘 다 좋아.
들어서 이렇게 찹. 이게 왜 어려워, 오빠? 이걸 왜 못한 거야? 목포 안녕.
안녕.
확실히 만들어서 파니까 맛있다.
맛있어?
냄새도 좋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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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어이구, 예뻐. 아이고, 예뻐.
딸딸이.
저리 가자, 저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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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어이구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발톱 봐라 이거. 아이고 예뻐라. 어이구 눈곱도 끼고.
발톱이 왜?
그릉한다.
응.
어이구 착해. 목포 가서 상가.
좀 이따 줄까? 좀 이따 물래? 그래.
이거 그립톡인데 집에 똑같은 거 키링 있어. 히히. 아, 이거 무조건 허벅지 자국 날 것 같은데. 귀엽다 너. 이거 봐.